안녕하세요. 해보까TV의 보까입니다. 이번 영상은 리벡 짐벌 TH-G3의 제어 패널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해보까TV.
제어 패널을 볼까요? 상태 표시 등, 조이스틱, 모드 버튼, 카메라 제어 버튼, 전원 버튼, 네, 이렇게 있네요. 전원을 켜기 위해선 3초간 전원 버튼을 길게 누르고 있으면 전원이 켜지고요. 전원 버튼을 한번 살짝 누르면 배터리 잔량이 표시되고, 전원 버튼을 두 번 누르면 대기 모드로 들어가게 됩니다. 대기 모드에서는 모든 모터의 전원이 꺼집니다. 대기 모드에서 전원 버튼을 두 번 누르면 이전 모드로 돌아갑니다. 전원 버튼을 세 번 연속 누르면 액션 모드로 들어갑니다. 액션 모드에서는 팔로우 속도가 매우 빨라집니다. 조이스틱으로는 상하 좌우 네 방향으로 움직여 카메라 렌즈의 방향을 조절할 수 있고요. 자, 이제 모드 변경에 대해 알아볼까요? 전원 버튼을 눌러 짐벌의 전원을 켜면 상태 표시 등의 첫 번째 램프가 깜빡이고 panning follow 모드로 설정됩니다. Panning follow 모드에서는 짐벌을 좌우로 움직이면 카메라가 쫓아가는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이때 tilt와 롤축은 고정된 상태가 됩니다. 모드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상태 표시 등의 두 번째 램프가 깜빡이고 panning과 tilt follow 모드로 변환됩니다. Panning과 tilt follow 모드에서는 롤축은 고정된 상태로 카메라는 짐벌의 panning과 tilt의 방향에 따라 쫓아가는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다시 모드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상태 표시 등의 세 번째 램프가 깜빡이고 잠금 모드로 변환됩니다. 잠금 모드에서는 세 개의 축에 대한 움직임이 모두 고정되어 카메라는 항상 일정한 방향을 향하게 됩니다. 잠금 모드 상태에서 다시 모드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panning follow 모드로 돌아갑니다. 모드 버튼을 두 번 연달아 누르면 짐벌의 pan축, tilt축, 롤축 모터가 모두 시작 위치로 돌아갑니다. 모드 버튼을 계속 누르고 있으면 직접 잠금 모드로 설정됩니다. 버튼에서 손을 떼면 이전 상태로 돌아갑니다.
이번엔 촬영 모드에 대해 알아볼까요? 정방향 top down 모드는 기본적인 일반 모드고요. Top down 모드에서 bottom up 모드로 전환하려면 짐벌을 든 상태에서 롤축을 기준으로 회전시켜서 손잡이를 위쪽으로 돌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top down에서 bottom 모드로 전환할 때는 짐벌을 고정 모드 혹은 대기 모드로 만들어 두면 훨씬 쉽습니다. 모드 버튼을 한 손으로 누른 상태에서 다른 손으로 전원 버튼을 두 번 눌러줍니다. 이렇게 하면 렌즈가 위쪽을 향하도록 회전하여 고정되면서 손전등처럼 들고 촬영하는 펜 라이트 모드가 됩니다. 이 모드에서는 카메라를 롤축 기준으로 360도 돌리면서 촬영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다시 모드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두 번 누르면 원래의 모드로 돌아갑니다. 네, 이상 리벡의 짐벌 TH-G3의 제어 패널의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리뷰 영상에서는 리벡 앱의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해보까TV의 보까였습니다.
해보까티비.
다음에 또 봐요.